다윗 생의 마지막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사무엘 강해를 마치고자 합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두 가지 모습이 교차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다윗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려는 진지한 열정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실수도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칭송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권력의 정상에 올랐던 다른 사람들과 같은 일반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영악함과 탐욕과 폭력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손에서 많은 피가 흘렀고, 흘렸고 전쟁이 끊일 날이 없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미화되거나 감춰진 많은 권모술수의 불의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다윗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교차합니다. 선한 것과 악한 것이 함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투명하게 드러나고 또 우리가 은밀한 가운데 행한 것들이 그대로 라이브로 중계된다면 그 추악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실제 모습입니다. 이 중에서 좋은 점은 살리고 단점은 경계하고 관리해 나가면서 우리 인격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인생에서 나타나는 양면성 모두가 다윗 자신이지만 우리는 그중 다윗의 장점을 살리고 칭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단점은 우리가 비난하려는 목적으로 살피는 것이 아니라 삼가해야 할 경계의 교훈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양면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택하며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모습이 결정됩니다. 양면성이 있지만 내가 끊임없이 선한 방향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내 자신이 될 것입니다. 내 자신의 좋은 면을 살리고 칭찬하도록 하십시오. 다윗을 살린, 다윗을 살린 것은 사람들의 지지와 칭찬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를 보면 끊임없이 다윗처럼 다윗처럼 다윗과 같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은 정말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했습니다. 다윗의 위대한 면을 집중적으로 부각하면서 다윗은 정말 메시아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이런 경향은 사회나 국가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도 양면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적인 투명성과 시민의식, 그리고 독특하고 매력 있는 케이팝과 같은 그런 문화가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의 맹목적인 선동, 패거리의식과 폐쇄적인 이기주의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양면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 좋은 것들은 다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현실에서는 어렵습니다. 뿌리채 뽑히지도 않고 그 반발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입니다. 박멸하겠다고 나가다가는 에너지 소비가 너무도 큽니다. 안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점은 강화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약화하고 관리하는 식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 보면 백 퍼센트는 아닐지라도 전반적으로 좋아질 것입니다. 악한 영향은 최소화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함께 살면서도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다윗 안에는 좋은 면과 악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좋은 면을 강화한 결과 오늘처럼 신앙의 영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의 유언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의 유언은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다윗의 양면성이 잘 드러납니다. 첫 부분은 아들인 솔로몬에게 주는 인생의 교훈입니다. 이 절 하반절에 보면 힘써 대장부가 되라라고 말합니다. 이 대장부가 되라라는 말은 남자답게 용맹하라는 그 뜻이 아닙니다. 대장부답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말씀을 지키는데 대장부처럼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선택의 순간에 용감하게 말씀을 선택하며 그것을 따르며 살아라라는 것입니다. 만용이나 사업상의 모험이나 어떤 결정에 있어서 대담함이 아닙니다. 말씀 때문에 손해나 위기에 처하더라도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바로 대장부 신앙입니다.
동양의 고전 맹자에도 똑같은 의미로 대장부를 정의하고 있는 부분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대장부는 천하라는 넓은 거처에 살며 천하의 올바른 자리에 서며 천하의 큰 도리를 행한다. 부귀의 유혹도 그 마음을 더럽게 할 수 없으며 가난의 어려움도 그의 마음을 바꾸어 놓지 못하며 위세나 무력, 무력도 그 마음을 굽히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 대장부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맹자에서 천하의 도리라고 하는 이 도리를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요구한 것과 같은 뜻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 왕조가 끊어지지 않고 번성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서에 나오는 많은 왕들의 평가의 기준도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에 달렸습니다. 국가의 부나 영토 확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이 같은 유언을 남겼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하시렵니까? 자녀들에게 어떤 유언을 남기려 하십니까? 이제 오늘 본문의 나머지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평가입니다. 요압에 대해서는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요압의 악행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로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시므이 대, 시므이에 대해서도 그가 퍼부었던 저주를 잊지 못하며 구 절에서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라 하라고 유언합니다. 보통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원수도 용서하고 화해하기 마련인데 다윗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맺힌 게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동안 다윗은 정말 성질을 내고 싶었지만 꾹 참고 살았던 것입니다. 요압은 통일왕국 형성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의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성질대로라면 진작 처리해야 했지만 왕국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다윗은 참았던 것입니다. 죽어가는 마당에 화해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는 다윗이나 죽어가는 순간에도 저주를 받는 사람이나 모두 다 불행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다윗에게 고마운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르실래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때 여름날의 시원한 냉수 한 그릇처럼 자신을 대접했던 그 고마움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죽는 순간에 누군가에게 고마운 사람으로 남는다면 그 인생 또한 잘 살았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러기를 바랍니다. 내가 귀신이 되었어도 용서하지 못하겠다는 사람과 귀신이 되었어도 그 은혜를 잊지 못하겠다는 사람 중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택하겠습니까? 이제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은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 다윗의 명대로 아버지의 저주를 행하는 모습입니다. 자기 형인 아도니야는 아버지의 후궁이었던 아비삭을 탐하, 탐했다는 제목으로 죽였습니다. 제사장 아비아달은 아나돗 시골로 쫓아버렸습니다. 요압은 제단뿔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무고한 피를 흘렸던 죄값을 받아내었으며 그를 쳐 죽였습니다. 시므이는 예루살렘 안에서만 머물도록 금종령을 내렸고 이를 어겼다는 핑계로 죽였습니다. 이 모든 복수를 행한 후에 오늘 본문의 사십육 절에 보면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라고 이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어떻습니까? 영화나 드라마에서 그렇듯이 정의가 실현되는 것일까요? 아들이 아버지의 원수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것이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음을 눈치채고 있습니다. 그냥 정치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정적 제거 과정에 불과합니다. 불의한 피를 흘린 대가다, 쿠데타를 음모했다, 여호와의 맹세를 어겼다 하지만 이것은 다 핑계거리입니다. 승자가 패자에게 덮어씌운 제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사에서 정당성은 늘 승자 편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정말 이렇게 과격하게 처결, 처결하고 나면 나라가 안정될 수 있을까요? 다윗도 이들만 제거되면 나라가 안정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유언으로 남겼을 것입니다. 솔로몬 또한 이런 정적들이 제거되어야 자기 왕권을 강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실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시원하고 안정적으로 보였을지도 모르지만 나중이 문제가 됩니다. 견제 세력이 없으니 솔로몬은 독재의 길을 걸어갑니다. 나중에 정권의 무능력이 드러나면 새로운 교체 세력이 되어야 하는데 그 삭들을 모두 잘라버렸습니다. 결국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두동강 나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 외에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가 북왕국을 만들고 이스라엘은 크게 두 가지, 두 개로 나뉘었습니다. 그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솔로몬의 강압 정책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적이나 반대자를 박멸하거나 봉쇄하고 나면 시원할 것 같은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윗처럼 불편해도 동거하는 방향으로 취해야 합니다. 대신 그들이 주력이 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관리하고 통제하는 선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도 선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쩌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취한 정책이 그래도 좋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완전 제거가 아니라 시골에 귀양을 보낸 정도였습니다. 제거의 길은 손쉽지만 미래를 위해서는 좋지 않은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성격도 그렇습니다. 좋은 성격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있는 주류가 있습니다. 그 주류가 바로 선한 것이 되도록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반면에 우리 속에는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박멸하고 싶고 완전히 제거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데리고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 아래 두게 된다면 우리는 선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윗은 어떤 면에서 그 관리를 잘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한쪽을 완전히 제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열왕기는 다윗의 길이 아니라 솔로몬의 길을 가면서 실패했던 역사가 지금부터 기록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다윗의 인생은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축복하셨지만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조건을 분명히 붙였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값없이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에 머물기 위해서는 우리 주님께서 보이신 사랑의 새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과 같은 뜻이 됩니다. 우리가 삶의 끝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죽음을 생각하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매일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살면서 맡은 책임을 다하고 다음 세대의 믿음의 길을 이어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완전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방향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왕이 되었던 것이고 다윗의 삶처럼 본받아라 라고 하는 모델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대장부답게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